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종로파고다 일본어 강사 이진희입니다. 예, 저는 종로에서 현재 스쿠스쿠 기초 일본어와 일본어 회화 작문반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제 수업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첫 번째, 매 수업 내용 전송. 그날 수업이 끝난 후 배웠던 중요 문법과 어휘 등을요, 단체방에 이렇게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카톡 실시간 일 대일 발음 교정. 오늘 배웠던 문법을 활용한 본문을 여러분이 많이 읽고 연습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음을 듣고 피드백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노래, 게임 등 다양한 활동 수업. 오늘 배운 문법이 너무 어려워요. 너무 외워지지 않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가지고 온 일본 노래와 게임 등으로 문법을 접목시켜서 보다 쉽고 재미있게 여러분의 머릿속에 넣어드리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본어의 형용사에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형용사와 나형용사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오늘은 이형용사 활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형용사는요, 어미가 이로 끝나는 형용사들을 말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かわいい,おいしい,面白い,すごい 이런 이형용사들이 있는데요. 어, 저는요, 面白い를 선택했습니다. 네, 여기 이로 끝나는 거 보이세요? 面白い는요, 재미있다라는 이형용사입니다. 기본형이 이로 끝나네요. 정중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面白いです 하시면 재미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의문형은요, 정중형 面白いです 뒤에 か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面白いですか 재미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한국어에서 재밌습니까의 요 か와 한국어 발음이 같네요. 명사 수식 알아볼게요. 面白い 뒤에 명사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面白い 어떤 걸 넣을까요? 面白い日本語,面白いスクスク 지니 先生の日本語, 재미있는 진희 선생님의 스쿠스쿠 일본어라는 뜻입니다. 연결형부터 여러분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연결형은요, 여기 이가 쭉 살아있다가 이렇게 빨간 줄로 그어졌습니다. 面白いくて가 아니고요. 面白くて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面白くて 하시면 이게 재미있고 재미있어서 라는 뜻이 되고요. 부정형인데요. 연결형과 같이 어미 이를 지워주시고요. 面白くありません 또는 面白くないです 하시면 되겠네요. 뜻은 재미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왜 두 가지가 있을까요? 여러분 명사 활용 공부했을 때 기억하고 계신가요? 선생님이 아닙니다 부정형 어떻게 했었죠? 先生じゃありません 또는 先生じゃないです 두 가지로 배워봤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ありません과 ないです 요게 바로 부정문입니다. 그래서 이형용사는요, 이렇게 く가 붙는다는 점. 面白くありません,面白くないです 재미없다라는 표현이고요. 뜻은 같습니다. 표현이 다를 뿐이죠. 다음은 おいしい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おいしい 많이 들어보셨죠? 맛있다라는 이형용사입니다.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いです 맛있습니다. おいしいですか 맛있습니까? 명사 수식인데요. おいしい 뒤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음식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저는 너무 좋아하는 일본 라면을 넣어봤어요. おいしいラーメン. 여기 보시면 네, 장음이 있네요. おいしいラーメン 장음 처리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연결형입니다. おいしい에서 이 지워주는 거 기억나세요? おいしくて 맛이 있고 그 다음 뭐라고 읽을까요? 新鮮です 신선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おいしくて 맛이 있고 新鮮です 신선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부정형이네요. おいしい 연결형과 같이 이를 지워주시고요. おいしくありません 또는 おいしくないです 하면 맛이 없습니다 라는 뜻이 되네요. 마지막입니다. 예, 형용사 かわいい 아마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무슨 뜻일까요? 네, 그렇죠. 귀엽다 라는 뜻입니다. かわいい 보시면은요. 어, 이가 두 개 있네. 이거 어떻게 읽어요? かわい일까요? かわい일까요? 네, 이가 두 개 있으면은요, 발음을요, 길게 빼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かわいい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정중형 보실게요. かわいいです 귀엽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かわいいですか 귀엽습니까? 의문형이네요. 명사 수식이네요. かわいい 뒤에 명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かわいい先生かわいい 지니 先生. 네, 연결형은요. かわいい 뒤에다가 이를 지워주시고요. くて 하시면 귀엽고가 되네요. 이가 두 개 있어요. 한 개만 지워주셔야 합니다. かわいくて面白いです. 처음에 제가 설명 들었는데 어떤 뜻일까요? かわいくて 귀엽고 面白いです 재밌습니다 라는 뜻이네요. 부정형입니다. 연결형과 같이 어미 이를 지워주시고요. かわいくありません 또는 かわいくないです 하면 재미없습니다. 부정형의 뜻이 됩니다.
네, 오늘은 저와 함께 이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일본어를 보다 재밌고 즐겁고 신나게 배워주고 싶으시다면 종로 파고다에서 진희 선생님을 찾아주세요. 진희쌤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너무 많이 하셨고요. 네, 오츠카레사마 데시다.